도수치료 받아본 적 있으신가요? 도수치료. 해석하면 손으로 하는 치료라는 뜻입니다. 뭉치고 아픈 곳을 마사지해서 풀어주는 게 도수치료이다 라고 생각하시나요? 신경을 치료하는 제가 생각하는 도수치료는 신경이 압박받는 부분을 풀어주는 겁니다. 신경 압박은 특정 포인트 한 곳을 풀어준다는 것보다는 신경이 지나가는 길을 따라서 전체를 풀어준다고 이해하면 됩니다. 손이 저리면 목에서부터 손, 다리가 저리면 골반부터 발, 이렇게 도수치료를 합니다. 목욕탕에서 때를 밀 때 손, 발만 때를 밀지는 않지요. 목, 등, 허리 골고루 밀지요. 도수치료라는 건 신경이 지나가는 길을 따라서 때를 밀듯이 신경 압박을 풀어주는 겁니다. 신경이 우리 몸에서 하는 일이 많은데요. 신경 압박이 풀리면 일단 통증이 줄고 편안해집니다. 추가로 조직 재생 과정이 촉진됩니다. 신경 압박이 풀리면 신경, 뼈, 근육, 피부가 재생되는 효과를 만듭니다. 신기하죠? 신경을 치료했는데 조직 재생 효과가 같이 발생한다니. 충격파나 조직 재생 주사를 맞은 효과가 같이 나타나는 겁니다. 최근 실손보험에서 횟수 제한도 있고 말도 많은데 도수치료가 어떤 효과가 있길래 병원에서 하라고 하는 건지 이번 영상에서는 도수치료의 전신적 치료 효과를 알려드립니다. 오늘도 새로운 생각의 힘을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근육 뭉침을 푸는 단순 마사지 외에 다른 관점에서의 도수치료 효과를 먼저 소개합니다. 첫 번째, 근육 손상에서도 도수치료를 사용합니다. 도수치료라는 게 근육 뭉친 걸 푸는 것 외에 찢어진 부분을 치료하는 효과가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Cross fiber friction, 교차 섬유 마찰법. 근육이 다쳐서 흉터가 많이 생길수록 치료 성적이 줄어듭니다. 수술 후에 생긴 흉터도 해당됩니다. 근육이 다쳐서 생긴 흉터와 유착을 분해하고 조직 재생을 돕습니다. 그림에서처럼 손가락을 써서 압력을 가합니다. 반드시 손가락만 사용하는 것은 아닙니다. 신체의 다른 부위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피부를 마찰하는 게 아닙니다. 근육, 근막에 힘을 전달합니다. 테니스 엘보, 발목 인대 손상, 아킬레스 손상, 종아리 근육 파열, 어깨 회전근 손상, 수술 후 흉터 부위 통증, 특히 무릎 인공관절 수술 후 통증, 흉터 및 무릎 각도 제한이 문제가 됩니다.
도수치료가 단순히 뭉친 근육을 푸는 것 외에 근육 재생 효과가 있다. 그리고 흉터를 분해하는 효과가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주의사항, 도수치료는 근육 손상 사이즈가 작은 경우로만 국한합니다. 근육 손상 사이즈가 크면 충격파, 조직재생주사, 프롤로 리젠시를 사용해야 합니다. 아주 크면 꼭 수술해야 됩니다. 지금부터 중요한 얘기입니다. 도수치료 시 힘이 전달된 국소 부위의 변화 외에 전신적인 변화가 생깁니다. 오늘 얘기의 중요한 포인트는 도수치료의 전신적인 변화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도수치료의 효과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국소 효과와 전신 효과. 압력이 가해진 부분에 스트레스가 걸립니다. 도수치료 시 손가락 외에 손바닥, 팔꿈치 등을 이용해서 더 큰 힘을 만들 수 있습니다. 도수치료로 만들어지는 힘의 크기는 200에서 800 뉴턴까지 측정됩니다. 1kg의 무게는 10뉴턴, 20kg 덤벨 또는 쌀포대의 누르는 힘 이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척추에서는 척추뼈가 앞뒤로 6mm가 움직입니다. 디스크 주위의 물이 흡수되면서 통증이 개선됩니다. 신경, 손목 터널 치료 시 신경이 16mm 움직입니다. 손목 터널 시 신경 자체가 딱딱해져 있고 주위 조직과 흉터로 붙어 있습니다. 근육에 압력이 가해지면 혈액량 증가, 근육에 압력이 가해지면 근육이 늘어나는 효과, 근육이 늘어나니까 관절 움직임이 개선됩니다. 도수치료의 전신 효과입니다. 첫 번째, 말초의 변화. 통증이란 것은 염증 물질과 관련됩니다. 도수치료는 통증과 관련된 신경 전달 물질에 영향을 줍니다. 2007년 만성 허리 통증 환자 도수치료 연구 결과입니다. 도수치료 전후 피검사를 해서 염증 관련 수치 변화를 체크했습니다. 5가지 물질을 확인했습니다. 도수치료 후 5분 뒤 세로토닌과 엔돌핀 증가가 나타남. 2시간 뒤 염증 물질 농도가 20% 감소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허리 통증에 대한 새로운 생각이 필요하다. MRI에서 보이는 것 외에 염증이라는 개념. 인체 내 염증 물질 수치를 확인해 본다. 도수치료는 신경 전달 물질 농도 변화에 영향을 준다. 전신효과의 두 번째, 척수의 변화. 2003년 쥐의 발바닥 피부 및 발목 관절에 캡사이신, 고춧가루 주사를 놓은 뒤 쥐의 허리를 기능적 자기 공명 영상으로 검사했다. 캡사이신 주사 후 척수의 후각이 활성화됨을 확인하였다.
피부보다는 발목 관절 속에 캡사이신 주사를 놓았을 때 척수의 후각 활성화가 높았다. 쥐의 발바닥에 도수치료를 했더니 척수 후각의 활성화가 감소하였다. 캡사이신 주사에 흥분하는 부위와 도수치료에 반응하는 부위가 일치하였다. 결론, 도수치료는 통증을 담당하는 척수 후각의 활성화를 억제한다. 의학적으로는 temporal summation을 억제한다. 세 번째, 뇌의 변화. 통증은 뇌에서 느낍니다. No brain, no pain. 뇌가 없다면 통증을 느끼지 않는다. 뇌의 통증 처리 영역에 영향을 준다. 쥐의 다리에 캡사이신, 고춧가루 주사 후의 도수치료 결과 분석입니다. 캡사이신 주사 후 뇌의 통증 처리 부분이 활성화되었다. 쥐의 캡사이신 주사 후 도수치료를 했더니 뇌 통증 처리 부위 활성화가 줄어들었다. 그리고 2020년 섬유근통 환자 도수치료 연구 결과, 섬유근통은 뇌가 너무 예민해져서 통증을 느끼는 사람들입니다. 온몸이 아파요 라고 말합니다. 뇌와 관련된 문제들이 있으므로 불면증, 인지장애, 우울증, 불안증이 동반되어 있습니다. 병원에 오는 이유는 첫 번째 통증, 두 번째 수면장애입니다. 도수치료와 기본 물리치료의 비교입니다. 15분간 목에 대한 도수치료를 해서 기본 물리치료만 한 그룹과 비교했습니다. 도수치료를 한 쪽에서 의미 있는 증세 개선이 됨을 보고하였다. 이것은 도수치료 후 뇌기능 개선에 의한 효과 때문에 호전을 보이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도수치료의 가장 큰 장점은 후유증 합병증이 별로 없다는 겁니다. 치료받은 부위의 멍, 통증이 있지만 이것은 대부분 없어집니다. 오늘의 영상을 정리합니다. 도수치료는 단순히 뭉친 근육을 푸는 것이 아니고 흉터를 분해하고 조직 재생 효과가 있다. 신경 유착을 풀어서 신경이 움직이게 하는 효과가 있다. 테니스 엘보, 허리디스크, 협착증, 손목 터널 치료에 사용할 수 있다. 도수치료는 국소적인 치료 효과 외에 전신적인 치료 효과를 만든다. 전신 치료 효과는 첫 번째, 염증 물질 수치 20% 감소, 세로토닌, 엔돌핀 증가. 두 번째, 통증 정보를 처리하는 척수 후각, 뇌 통증 영역의 활성화를 억제한다. 뇌가 망가져서 통증을 느끼는 섬유근통 환자에서도 도수치료 효과가 있다. 도수치료는 척수와 뇌에서 억제 신호를 만들기 때문이다. 도수치료 외에 뇌를 치료하는 TMS, 경두개 자기자극술을 함께하면 더욱더 효과적이다. 도수치료는 전신적인 치료 효과를 만드는 치료법임을 기억하자.
도수치료의 전신효과 관련 그림입니다.